드디어 음성 메모 앱을 찾았습니다. 자, 테슬라가 그렇다면 과연 배터리 업체가 된다. 배터리 시장을 통일한다. 엘지화학한테는 정말 뼈아픈 소식인데요. 무슨 얘기냐? 곧 이제 유월 달에 그 테슬라의 배터리 데이에서 테슬라가 이차 전지 사업 참가, 그 다음에 얼마나 어마무시한 양을 곧 생산할지, 이미 뭐 생산시설 거의 완전히 갖춰졌고 연구개발은 뭐 이미 다 끝났고요. 어, 일팔육오공이 아닌 이일칠공, 지금 모델 쓰리에 들어간 배터리죠. 쏟아내기 시작할 텐데 아마 빠르면 올해 말 내년부터. 그것 때문에 테슬라 주가가 폭등을 한 거죠. 시가총액 이백이십조 원, 뭐 올해 오늘 아마 이백삼십조 원 또 될 것 같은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현대차의 열 배. 우리나라 지금 대표 기업이자 세계 글로벌 반도체 넘버원 기업인 삼성전자 시가총액이 약 한 삼백삼십조, 삼백이십조 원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회계연도로 처음으로 흑자를 낼, 단 한 번도 제대로 흑자를 내지 못했던 테슬라가 왜 그렇게 어마무시한 시가총액을 보여주느냐. 바로 이런 요소입니다. 전기차 이 하나가 아니라 전기차로 한다면 뭐 오십조 원 돼도 어휴 너무 비싸다, 주가가 너무 고평가 데이터 할 텐데, 테슬라는 이제 플랫폼 회사라고 봅니다. 저는 테크 회사. 슈퍼차저, 전 세계의 가장 막강한 단일 테슬라의 고속 충전 시설을 갖고 있죠. Destination의 완속 충전. 저스트 테슬라 전용입니다. 아, 그냥 애플이라고 딱 생각하시면 돼요. 애플 아이오에스 공개 안 하죠. 그 이유 때문에 엄청나게 보안과 램이라든지 이런 쪽에서 효율성을 갖고 있죠. 테슬라 슈퍼차저를 자, 자체 구축을 했고요. 삼성전자가 이거 구축하려면 아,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실질적으로. 그럴 만한 manpower가 없죠. 돈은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테슬라엔 우리 이 유튜브 방송의 제목인 것처럼 일론 머스크 성님이 계시죠. 성님이. 그 성님의 능력 하나가 가장 중요합니다. 저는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걸 다시 한번 다뤄보려고 하는데, 이 일론 머스크 성님은 존 에프 케네디, 에, 그리고 제가 가장 존경하는 헤밍웨이 성님, 어네스트 헤밍웨이 성님, 뭐 이런 분들과 궤를 같이 하지 않을까. 무슨 얘기냐? 암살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을까. 링컨 형님 뭐 이런 분들이랑. 아, 헤밍웨이가 암살이냐라고 주장하는 분이 있지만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만, 아마 일론 머스크가 멀쩡히 살아서 진두지휘, top-down으로 진두지휘를 한다면은 저는 코로나 이후의 세상, 새로운 세상이 오듯이 정말 테슬라가 만들어내는 새로운 세상이 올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가장 무서운 적은 암살이죠. 기득권 세력에. 아, 이거 자꾸 옆길로 샌다. 자, 배터리 얘기. 테슬라는 이제, 어, 이일칠공 배터리를 곧 생산해서 자체 모델 쓰리 와이에 다 장착을 합니다. 파나소닉과의 협력 관계도 가져가고 있고, 현재 엘지화학도 테슬라의 일부 배터리를 납품하고 있죠. 쓰라린 얘기지만 납품하면 할수록, 할수록 적자가 커지죠. 테슬라가 어떤 회사입니까? 쥐어짜는 끝내주는 회사인데, 일론 머스크 형님 천재지만 천재라는 사람은 다 쥐어짜기에 끝내주는 분이죠. 애플의 스티브 잡스도 그랬고, 쥐어짜다 못해서 엘지화학이 뭘 하고 있는지 기술까지 다 탐색을 끝내는 거죠. 그리고 테슬라는 이미 뭐 에스디아이하고도 일부 제품을 받고 있고, 뭐 C, 어, 중국의 씨에이티엘도 받고 있고, 파나소닉과 협력관계 뭐 이미 십 년이 넘었고, 결국은 넘버원 배터리 업체를 테슬라가 한다는 얘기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은 전기차를 파니까 이 등과의 격차가 너무 크죠. 그렇다면 후발 뭐 포르쉐부터 시작해서 우리나라의 현대기아까지, 뭐 중국에 있는 자잘한 업체들은 제가 빼놓겠습니다만, 그들은 전기차 업체죠. 플랫폼 업체가 아니라는 점이죠. 쉽게 말하면 일억 원이 넘을 걸로 보이는 포르쉐의 타이칸, 우리나라에서 육천만 원대 보조금 받아 살 수 있는 포르쉐 모델 쓰리 퍼포먼스보다 단 한 개도 장점이 없습니다. 포르쉐 빼고는. 이제 요즘 오히려 포르쉐보다 테슬라 브랜드가 더 높으니까 포르쉐 회사 열 개를 합쳐도 테슬라 하나, 아, 열 개 합쳐도 테슬라 하나만 못하니까 시가총액이. 뭐 이미 폭스바겐 아우디 그룹에 들어가 있지만, 그런 점에서 테슬라는 봐야 할 점들이 전기차 업체 이게 아닙니다. 절대. 테크 업체, 플랫폼 업체, 소프트웨어 업체 그렇게 봐야 합니다. 오티에이를 통해서 전 세계 돌아다니는 테슬라 자동, 어, 전기차를 통해서 어느 누구도 가져올 수 없는 주행 정보, 그다음에 전기차의 안전 정보, 자율주행 정보, 오토파일럿을 이용한 각종 정보를, 저도 지금 테슬라를 타고 진주로 가면서 아, 일단 신탄진에 들려서 충전하고 지-, 맛집 들렸다가, 어, 진주 가서 또 충전을 할 건데요. 오늘 최종 목적인 통영까지. 스탠다드를 가지고 아무런 걱정 없이 다녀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조금 전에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저희 같이 동행하는 분이랑 얘기를 했지만 기름값 안 보이죠. 아유, 돈 내고 왜 기름을 사서 넣어? 테슬라 공짜인데. 아우, 저런 원시시대적 발상, 주유소가 다 있질 않나. 그런 시대가 이미 왔고 그걸 보지 못하는 분들한테는 안 보일 뿐이죠. 세상은 이미 그렇게 바뀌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테마는 테슬라는 배터리 업체이기도 합니다. 배터리 업체만이다가 아니라 배터리 업체. 세계 넘버원. 가장 안전한 배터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리고 가장 효율적으로 대량 생산할 수 있는, 가장 앞서 있는.
그런데 테슬라의 주가가 안 올라간다고요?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죠. 테슬라의 이야기 제가 백 개 정도를 준비했는데요. 매일 출근길 일주일에 최소한 서너 번은 오토파일럿에 의지도 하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일론 머스크 성님 어제 한마디 하셔가지고 또 주가 높다고 오 퍼센트 정도 끌어내렸는데 그 성님 자꾸 끌어내리고 싶어해요. 테슬라 주가 올라가는 거 싫어해요. 스톡 옵션 행사하셔야 되거든요. 일론 머스크 형님 연봉 얼마인지 아시는 분? 영 원입니다. 영 원. 제로. 그 형님 뭘로 먹고 사냐고요? 스톡 옵션으로 행사할 게 올해만 삼천억 원입니다. 삼천억 원. 아, 천재들의 생활은 달라요. 그리고 절대 월급쟁이는 스톡 옵션 이런 거 아니면 대박 낼 수 없어요. 삼성전자 사장 해도 불가능합니다. 다 삼, 삼성 출신 중에 대박 낸 분들 대부분 다 스톡 옵션 가지고 있는 분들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삼성전자 주가 스톡 옵션 받아야 올라갈까요? 아, 잘 모르겠다. 테슬라 어마무시 짠 회사고 월급도 정말 작은데 인재들이 몰려드는 이유, 주가가 지금부터 지금 뭐 천이백, 천 달러, 천백 달러 테크 기업이기 때문에 만 달러 넘어갈 것으로 보는 만 오천 달러를 예상한, 어, 제이피모건 보고서도 있고 골드만삭스 얘기도 있고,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배터리 업체, 소프트웨어 업체, 플랫폼 업체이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의 일론 머스크 형님 편, 테슬라는 배터리 업체다. 이걸로 마치면서 다음 주에는 더 더워질까 걱정이지만 다음 주에 또 테슬라의 재미난 얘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카가이 김태진이었습니다. 안녕!